세상에 없던 티비가 왔어요. 내 공간을 자유롭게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 브이쓰리 화이트에디션. 공간 제약 없이 어디든 이동은 자유롭게, 유압식 높이 조절로 시야각까지 완벽하게, QLED FHD 화질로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즐겨보세요. 스마트 기능으로 OTT 서비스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 인테리어 효과는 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특징을 소개합니다. 자유로운 이동과 공간 활용은 기본. QLED FHD 고화질 디스플레이, 스마트 기능으로 OTT 완벽 지원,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공간 제약 없는 자유, QLED FHD 고화질, 스마트 기능으로 완벽한 오티티를 만나보세요. 실제 사용 후기를 소개합니다. 자취방에 큰 TV 놓을 공간이 부족했는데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 브이쓰리가 딱이었어요. 삼십이 인치라 방에 딱 맞고 이동이 편리해서 청소할 때도 간편해요. 넷플릭스나 유튜브 연결도 바로 돼서 너무 편하고 FHD QLED 화질도 만족스러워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리모컨이 조금 단순하지만 스마트폰으로도 제어가 가능해서 괜찮아요. 가성비 최고의 자취방 티비로 추천. 집에서 티비를 자주 보진 않지만 가끔 영화나 드라마 보고 싶을 때 세컨드 티비로 딱이에요. 저렴한 가격에 큰 기대 안 했는데 화질도 좋고 스마트 기능도 잘 작동해서 놀랐어요. 이동이 편리해서 원하는 곳 어디든 옮겨서 볼 수 있고 높이 조절도 돼서 편하게 시청 가능. 스피커 성능은 조금 아쉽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최고.